이거 훨씬 크다.
여기 텔레베스타간 SM입니다. 와우, 와우.
너 강아지 먹게.
사람도 없고 너무 좋은데? 오, 이게 뭐야? 나 사람이 서 있는 줄 알았어. 쇼핑도 하고, 네일 아트도 하고. 오, 예쁘다, 여기 가게. 얼굴 마사지 가격이 얼마냐? 제일 저렴한 게 235페소. 근데 아마 이런 거 하나로는 못하겠지. 이거 봐봐, 이런 거. 예, 이런 거. 예, 예뻐지고 싶은 분들 여기 오시면 되잖아. 필리핀 젊은이들이 여기서 주말을 보내고 있네요.
한국어다.
치과도 여기 있고.
한국어다. 삼겹 마사라.
삼겹 마사랍.
밴드. 치과다. 이런 거 뭐 해요?
치과 교정을 하는 데가 있네? 교정.
아까 여기서 저번에 머리 잘랐던 거예요?
어? 그랬던 것 같은데?
선생님, 저 머리 이렇게 알록달록한 거.
어, 여긴가? 아, 그거는 SM몰 클락.
응. 응.
SM 클락. 어, 영화관. 영화관이 있네, 영화관. 영화관이.
저 여기 가본 적 있어요.
응.
내려가야 돼, 얘들아, 내려가자.
오락실 어디래?
확실히 여기 없어요.
여긴 없대?
그냥 밑으로 내려가 봐요.
밑에 있대? 여기 없나 본데? 있을 거야. 오락하러 왔는데 오락실이 없네?
그럼 어떡해요? 예, 오락실 없으면 그냥 가야 돼요?
집에 가야지.
실.
여기 핸드폰 케이스 바꾸는 곳도 있고, 전자제품 판매하는 곳도 여기 있고, 뭐 프린터기도 아마 여기서 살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도 SM몰에서 프린터기를 샀거든요. 애들 교육 때문에. 필수품이잖아요. 가정의 필수품 프린터기. 와플 먹고 있는 꼬맹이들. 마사라? 오락실을 찾고 있는 하이에나. 없네? 왜 오락실이 없어? 없나봐, 승주야.
SM 클락으로 가야 되나? 여기 pet shop도 있다. Pet shop이 여기 있어. 애견용품 사거나 멍멍이들 아프면 여기로 오면 되겠네. 캣타워도 여기 이렇게 팔고 있네요. SM 텔레바스타간에 있습니다. 동물용품. 여기는 백화점이에요. SM 더 스토어.
구경해요. 엄마 구경해요, 저기.
여긴 뭐야?
이거보다 와플 먹고 싶어.
잠깐만요.
엄마 저기 봐봐요, 저기. 저기 타우타우.
여기 멍멍이들이랑 같이 올 수 있는 곳인가 봐요. 예쁘게 잘 해놨네. 멍멍이들이랑 여기 놀러 올 수 있게 해놨나 봐. 개를 여기 데리고 올 수 있나 봐. 아닌가? 여기 아니면 여기 훈련시켜주는 건가? 그렇겠지? 훈련을 시키는 거겠지? 여기는 어린이들 놀이방이네요. 와.
와플 먹고 싶다.
저초등 아이들 데리고 여기 오시면 좋을 것 같네요.
저기 봐봐요.
SM 텔레바스타간입니다.
아, 와플.
여기 SM 텔레바스타간에 이게 전자기기, 하이마트처럼 모든 전자기기를 여기서 볼 수 있어요. LG, 필립스, 소니, 삼성 여기 다 있네요. 그래서 여기 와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핸드폰도 있고 TV, 에어컨도 저기 있네요. 여기서 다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 배달까지 아마 다 해줍니다. 아니야. 배달까지 해주기도 하고 작은 거는 내가 실어 가도 돼요.
이 게임장이 없대.
어때? 그럼 어떡해? 큰일 났네. SM 다시 가야 되나?
하겠는데?
Nothing. Nothing. Why?
지훈아 뭐라고 물어봤어?
뭐지? 게임방
여기 하드웨어도 있어요. 하드웨어가 철물점을 말하는 거거든요, 우리나라? 철물점이 있어서 여기 뭐 이것저것 망치, 드라이버, 스패너 뭐 여러 가지 다 팝니다. 없는 것 빼고 다 파는 그런 곳이 하드웨어입니다. 여기서 딱 구매하시면 돼요. 이제 여기서 뭐 한 달 살기나 1년 살기나 이제 이민 오셔서 초반에 이제 필요한 물건들을 여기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또 옆에 있는 게 내셔널 북스토어라고 해가지고 아이들 학용품 살 때 여기를 꼭 들릅니다. 여기서 뭐 A4 용지부터 종이, 노트, 펜슬, 지우개 여기서 다 팝니다. 그래서 여기 내셔널 북스토어 여기서 학용품, 학교에 필요한 용품들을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왜 이런 게 있지?
여자분들이 제일 좋아하실 만한 게 데가 나오죠. 쇼핑의 성지 왓슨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화장품들, 의류, 이런 거 다 팝니다. 여기서 이제 구매하시면 돼요. 저도 샴푸랑 린스 이런 거 다 여기서 구매합니다. 걱정하실 필요가 없네요. 그냥 한산하고 사람 별로 없는 SM몰 텔레바스타간으로 오시면 쉽게 구매할 수 있고, 사람도 그렇게 많지 않아서 편하게 쇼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와플을 먹으려고 여기 왔습니다. 골라봐요. 와플. 맛있게 생겼다. 지훈이 골라봐요.
바나나 초콜릿. 나도 없어. 엄마, 우리 둘 다 바나나 초콜릿.
시켜.
Two 바나나 초콜릿. 130래요.
어?
130.
130?
130? 내가
네.
바나나 잡았어요.
Thank you.
응?
Thank you.
알겠어.
와, 맛있어 보인다, 저거.
러시아 만드는구나.
뭐냐, 이거 메뉴 이름이 뭐냐 물어봐봐.
What's the menu name? What's the menu name? The Hawaiian.
하와이야? 얼마야?
없는데 여기요? Hawaiian 76.
맛이 어때?
맛있어요.
영어로 얘기해봐.
바삭해요.
어? 영어로 얘기해줄 수 있어? 영어로 좀 얘기해줄 수 있어? 맛이 어떤지 영어로 좀 말해줄 수 있어? 집에 있는 와플이랑 맛이 달라?
네. 엄청 달아요. 햇반이가 와서 창피해.
<laughs> 팬케이크야?
반죽이, 팬케이크 그거 반죽이야. 지원아, 한 입만 줘봐.
사진과는 다르게 막 음식
바나나 조금.
오빠한테 먹을래요?
아빠 안 먹어.
안 돼?
맛있네. 맛있다. 바삭바삭하네? 바삭바삭하고 바나나 들어있어서 부드럽네.
빵 먹을만 하대요.
좋아. 고마워. 딸내미가 이거 sparkling? 해요? 이거 하고 싶다 그래가지고 왔어요. 컬러 골라봐. 이걸로? 통일? 그것만? 그것만?
아니야. 이거
섞어서? 말해봐, 언니한테.
3, 3, 3. This color, 3. Okay.
세 가닥에 100페소래요. 세 가닥에 100페소인데 300페소너치 하라 그랬어요. 어? 9개. 어. 그래, 예쁘게 해봐. 여자애들은 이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와가지고. What is the name?
Sparkler.
Sparkle?
Yes.
Sparkle?
Sparkler.
Sparkler. Sparkler. Sparkler. Hair sparkler 해달라고 하면은 얘가 해준대요. 세 가닥에 100페소. 여자애들은 정말 좋아할 것 같습니다. 와서 해보세요. SM 텔레바스타간. 언니 여기 앉아있어. 보고 올게. 아, 또 아들내미들은 지금 이발을 하고 있거든요. 한번 보러 가야 되겠어요. 야, 온 김에 뭐 오락실은 없으니까 와플 먹고 머리 자르고 좀 이따가 집에 가죠 뭐. 응, 앉아. 항상 제가 이발을 해주다가 오늘은 이발소의 손에 맡겨봅니다. 어떻게 잘라줄지. 그냥 layered cut 해달라고 그랬어요. 금방 끝날 거야. 엄마가 하는 거보다 금방 끝날 거야. Sparkler, sparkler, Sparkler.
Sparkler.
이야, 머리 예쁘다. 머리 하니까 좋아요? 거울 보니까 어때요? 예쁜 거 같아? 알았어.